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주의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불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하늘보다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주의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주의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하늘보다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주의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끝없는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끝없는 사랑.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끝없는 사랑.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다시 한번 주 사랑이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 말씀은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어, 성경책이 있는 친구들은 성경책을 살펴보시고 없는 친구들은 자막을 통해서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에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는 날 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으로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임이라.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너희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잘 듣고 한 주간 그리고 삶을 살아가는 데에 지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에스엔에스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우리 학생들 뿐만 아니라 우리 선생님들도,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에스엔에스를 활용하고 거기에 글과 사진들을 게시하면서 나름의 도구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여러분들 때만 해도, 어, 그런 에스엔에스가 없었죠. 그래서 저희는 어떤 걸 사용했냐면 이제 싸이월드라고 한 번씩 들어보셨을 만한 그런 에스엔에스를 사용했는데요. 저도 그런 에스엔에스를 참 많이 활용했어요. 이제 사진도 올리고 다이어리라는 기능이 있었는데 거기, 거기에 들어가서 매일마다 일기도 쓰고, 그리고 또 도토리를 사가지고 캐릭터도 꾸미고 막 이랬던 기억이 나는데, 그런 싸이월드를 참 많이 이용했던 것 같아요. 그런 싸이월드가 최근에 문이 닫더니 이제 다시 이렇게 복귀를 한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 소식을 듣고, 아, 예전에 그런 추억들을 다시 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과 함께 이제 조금의 마음에 조금 마음에 불안한 것이 뭐였냐면 제 흑역사가 드러날까봐 조금 마음이 불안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때 당시에는 되게 재밌었고 되게 추억이 되겠다라는 글과 사진을 올렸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걸 왜 올렸지? 내가 그 사진을 왜 찍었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홈페이지가 아직 열리진 않았지만 열리게 된다면 부랴부랴 들어가서 그 글들을 지우거나 <laughs> 아니면 비공개로 설정할 것 같아요. 물론 사진들은 못 지우겠지만 남들에게 보여주지 못할 것 같아요. 그런 흑역사들이 저한테도 존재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그런 흑역사를 가지고 있나요? 아니면은 여러분들 흑역사, 난 흑역사가 없는데요 라고 하는 친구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개설한 에스엔에스나 혹은 초등학교 때 쓴 일기장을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들의 흑역사를 고스란히 볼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왜 이런 흑역사가 존재할까요? 왜 이런 흑역사가 존재할까? 왜 이런 나의 부끄러운 과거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던져본 적이 있나요? 이 흑역사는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모든 사람들에게는 기억되고 싶지 않은 그런 날들도 있을 겁니다. 부끄러운 날일 수도 있고요. 혹은 어, 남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은 그런 창피한 것, 아니면은 정말로 이거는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반드시 있다는 것이죠. 그런 지난 날은 반드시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우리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현재를 누리지 못하게 하고, 우리가 미래를 살아가야 되는데 그 미래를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하나의 그 억압을 해버리게 되는 수단이 되기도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 미래를 살아가는데 한 치 앞을 내다볼 수도 없는 그 미래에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지만 준비를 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흑역사를 통해서요. 이 기, 지우고 싶은 이 기억 때문에 우리는 준비해야 되지만 단련해야 되지만 그렇지 못한다는 것이죠. 아무리 지우고 싶어도 지워버리고 싶어도 지워버릴 수가 없는, 기억 저 멀리 떠나보내고 싶어도 자꾸만 기억나는 일이 참 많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심각해진 경우가 뭐냐면요, 이 숨기고 싶은 과거가 너무나도 많으면 많을수록 오히려 그 과거에 묶여서 자신을 표현하지도 못하고 오늘을 살아가지도 못하고 하물며 내일과 미래를 그리지 못한다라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펼쳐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일을 반듯하게 살아가야 되지만 그 과거 때문에 살지 못하는 친구들이 여럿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시간을 바르게 사용하지 못한 채 허비하면서 방황하는 친구들이 참 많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과거 때문에 우리의 미래를 펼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계속적으로 일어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도요, 이러한 지난날 속에 갇혀서 현재를 살아가지 못하고 미래를 기대하지 못하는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회복과 치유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그 마음의 아픈 상처, 그 기억을 가지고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봤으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에서도요, 이사야 선지자가 나옵니다. 저번 주부터 오늘날까지 이렇게 이사야서를 만나보고 있는데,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십칠 절 말씀에서 이렇게 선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요, 남유다 백성들을 향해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기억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전 것은 무엇인가요? 바로 앞절인 십육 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요, 뭐라고 나와 있나요? 이전 환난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표현이 등장하고 있다는 것이죠. 남유다 백성들에게 있어서 바벨론에 의해 나라가 멸망당하게 되어서 주권을 상실한 아픔이기도 하면서 포로가 되어서 타국에 살아가게 되는 그런 비참한 상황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상실한 채 이방 땅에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시편 백삼십칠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끌려간 남유다 백성들의 한숨이 느껴지는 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 조금 긴데요. 우리 한 목소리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우리가 바벨론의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바벨론에 의해 포로가 되어서 잡혀간 유다 백성들은요, 바벨론의 여러 강변에 앉아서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였던 수금으로 자기들을 위해서 노래를 한번 불러보라는 바벨론 사람들의 요청 앞에서 가슴을 치며 울분을 토하고 눈물을 짓고 있었던 것이죠. 성경의 표현이 부드럽게 표현돼서 그렇지 실제로는 얼마나 큰 수치와 모욕을 느꼈을까요? 유다 백성들은요, 결코 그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할 때 사용되었던 악기인 수금을 버드나무에 걸고 바벨론 사람들을 위해 노래하지 않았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픈 역사들 가운데서, 이런 부끄러운 역사를 지닌 상황에서 절망과 한숨으로 살아갔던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의 상실과 아픔을 기억조차 하지 못하게 하시겠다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전의 일을 기억조차 마음에 생각나지도 않게 할 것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역사를 이루어 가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여기서 창조라고 사용된 단어의 원어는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나타난 하나님의 창조와 동일한 단어로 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흑암과 혼돈 그리고 공허한 이 땅에 하나님의 창조가 시작되니 흑암이 빛으로, 혼돈한 곳이 반듯하게 질서가 잡히고 공허한 것이 어, 충만함으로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약속하신 남유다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바로 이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말씀에 이해가 가십니까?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는 흑역사와 그런 상처, 아픈 상처들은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머릿속 가운데 완전히 기억을 없애주신다, 생각지도 못하게 하신다, 완전히 시선을 돌려버리겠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다시 한 번 더 이루어져서 여러분들의 그런 앞날을 위해 더욱더 하나님께서 창대하게 그리고 평화롭게 여러 하나님의 사랑으로 여러분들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기억은 나지만 그 기억된 그 상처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원동력과 새 희망과 새 삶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맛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내리면요, 우리에게도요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창조의 역사가 무엇이냐고요? 이러한 묶인 거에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특히 과거의 아픔과 상실과 절망으로부터 완전하게 새롭게 하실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우리는 절실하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는 도무지 극복할 수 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은 가능하다는 것이죠. 말씀을 기억해보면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여러 강변에 흩어져서 눈물 짓고 앉았었던 유다의 포로들에게 자유와 회복과 기쁨을 주셨듯이 우리의 지난날의 상처와 아픔을 기억조차 하지 못하도록 새로운 은혜로 인도해 주실 줄 믿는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그런 앞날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아픔이 되는 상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창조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치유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꼭 믿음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도 이렇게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물론 만나지 못한다라는 아픔이 있겠지만 이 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만남을 통해 이루어 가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우리 각자의 처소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이 과거가 다시 되풀이되지 않도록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아뢰어 나아간다면 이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새로운 장소 그리고 새로운 환경이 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냥 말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삶으로 옮겨지는 실천이 있어야 되고 이 삶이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아픔과 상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은혜로 다 치유될 수 있는 은혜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내 삶의 창조주가 되셔서 새롭게 창조하실 그 역사를 기대하면서 우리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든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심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과 그리고 또 지혜의 영역이 확장될 수 있는 그런 믿음 허락해 주시고 늘 주님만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울고만 있었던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의 희망의 메시지가 흘러갔듯이 우리가 처한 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메시지가 흘러가면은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 주님의 은혜 안에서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질 수 있는 믿음이 생길 줄 믿습니다. 주님, 환경을 열어두시고 주님께 향한 사랑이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더욱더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의 눈동자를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십 대, 믿음의 청소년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자리에서 믿음 잃지 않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문을 주님께 올려드리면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See it, you're working. Even when I don't feel it, you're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You never stop, yeah. Oh, even when I don't see it, you're working. Yeah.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You're the way maker, yeah.